D리그 킹 아니십니까? 저한테 각오 단단히 하고 오시라면서요. 오라면서요.
아, 그렇지. 우리가 당연히 이기, 이겨야 되니까.
보여주겠다고.
저희 지금 D리그 일 등이거든요.
어떻게 D리그 신기록 한 번 더 세우실 의향이 있으십니까, 이번 시즌에?
아, 그거는 못할 것 같아요.
왜요, 왜요?
그게 제가 어떻게 했는지 모르겠어요. 정규리그도 우승하고 D리그도 우승하고.
음.
우리 애들 기다리고 있었는데 지금 작년에 아 애들 지금 빵빵한데 지금 건우 빨리 에?
그 분량 빵빵하게 해주신다고 하셨잖아요.
제 쟤만 믿으면 돼. 쟤, 쟤. 태훈이 태훈이 태훈이만 믿으면 돼.
왜요?
오늘 자기만 믿으래. 선배로서 한마디 해줘. 네가 데뷔 선배 아니야 지금.
아니 근데 지금 제가 저 아직도 슬리퍼 신고 다니고 지금 칼각.
오.
하는 때 카메라 왔다고.
아, 여섯 개, 여섯 개, 여섯 개 다 꺼냈어.
아니 아니 가져 가져. 카메라 왔다고 안 하는?
형, 저 원래 이렇게 했어요. 지금 사실 지금 두 경기 지금 저 혼자 하다가 김태훈 왔는데도 지금 혼자 하고 있잖아요. 네, 아니 숙소에서부터 숙소에서부터 제가 다 챙기고 <laughs> 맨 마지막에 나와가지고.
숙소에서부터? 처음에.
처음에? 처음에 엄청 긴장됐죠. 완전 긴장됐어 처음.
아, 진짜요?
포커페이스가 안 돼요.
음.
뭐 하면 안 돼. 포커페이스 같은 게임.
어? 첫 입장 그날 첫날에 해가지고.
네, 근데 네. 형들 형들 때문에 형들이 진짜 계속 하라고 하라고 막 이래줘가지고 그때 완전 긴장이 다 풀렸어.
어떻게 무릎은 괜찮으세요?
이제 와서?
어?
네, 뭐 그렇게 됐습니다.
오.
북캡의 반을 따라가야죠. 반이라도. 잘 부탁드립니다.
뭐라 불러드려요?
너무 편하신 대로 불러주시면 돼요. 건우, 한번 웃겨줘.
아, 웃겨줘.
아, 나이스.
네이, 네이트 코치님의 free throw 호흡법.
어.
카메라 샷. 좋지. 어. 안 하면 바로 바로 아, 아웃 서브 서브 빼.
가온이. <laughs> 오. 폼 좀 이쁜데 왜 안 들어가?
들어왔어, 들어왔어.
들어와서?
들어왔어.
어. 폼이 슛 폼이 거의 완벽하는데 아 들어왔어.
그리고 잠시 후 모습을 드러낸 오늘의 주인공.
진짜 오늘 주인공이시라고.
뭐 내가 제가 왜 주인공인지 모르겠어요 도대체.
김태훈만 믿어.
아, 그거 제 한 얘기 아닙니다 절대.
근데 자기가 자기만 믿으라는데요? 계속.
아, 그래요? 본인
태훈이가 자기만 믿으면 충분히 이길 수 있다.
그거 다 루머예요. 누가 시작한 건지 모르겠지만 다 루머입니다. 저 그런 말 안 했었어요. 아, 첫 경기라서. 아, 왜 그러세요 계속. 아.
아, 근데 형민 선수가 형 소리 듣는 거 되게 오랜만이다.
네, 팬들 팬분들한테 너 누군지.
잘생긴 김형빈 형 동생 김태훈이라고 합니다.
꼬맹이네.
있는 것 같던데?
형 취급 안 해줘가지고.
누가요? 제가요?
뭐라고 안 했는데?
아, 저 보면서 얘기하시길래.
<laughs> 찔렸어?
아, 저 보면서 얘기하시길래.
찔렸어?
저밖에 없잖아요, 여기.
아, 착해요. 착하고 태훈이가 얘가 밝아가지고 저희가 다 작아가지고 고마운데 어 네, 여기까지만 얘기할게. 좋은 얘기만 할게. 시합 전이니까.
네, 지난번에 확 잡는다 했잖아요.
아, 시합 전이니까 좋은 얘기만 할게.
어떤 게 있어요?
진짜 무서워해 봐.
아, 약간 팔만 올리면 조금.
네.
미디님이랑 같이 둘이서.
오늘 태훈이가 해준대.
어, 그래, 태훈아 한마디 해봐라.
너 한마디 해라.
한마디 해. 네, 열심히 하겠습니다.
아, 아 팀적으로, 팀적으로.
아, 팀적으로?
또 개인만 생각해 또.
잔소리 하지 마. 내가 아닌 우리라고. 리바운드 <laughs> 집중하고, 예.
Focus on the rebound.
예, 제 리바운드 집중하고 수비 집중하면은 예, 좋은 예, 결과 있을 거라고 생각합니다.
Focus on the rebound. Focus on the defense.
다 같이 열심히 리바운드랑 수비 집중해서 해줬으면 좋겠습니다.
So let's play hard.
파이팅 합시다.
I don't know what else to say.
Let's go, let's go, let's go.
Hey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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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긴장되지 마.
Knights.
가자, 가자.
Got good space.
아, 잘하고 있어, 잘하고 있어. 괜찮아.
괜찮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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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괜찮아.
디펜스 하나만 더, 디펜스 하나 더.
에이, 근데 그 post up
얘네들이 안 떨어진단 말이야. 아예 help 안 가. 그럼 사십오 도 사람이 백컷해, 백컷해.
어, 커팅해, 양쪽.
사십오 도 여기서 봐봐, 여기서 이렇게 있고 여기 문호 이렇게 이렇게 돼 있든지 문호가 여기 있던지 둘 중에 하나일 거 아니야, 그지?
So they keep throwing it into the post, right?
이제 어차피 슛을 쏘게 되면 끝이야.
네.
그러니까 리바운드 다 들어가서 잡아서 넣을 수 있는 거 다 넣어줘야 된다고.
He said, he said when we end up shooting, it's over because
네.
무슨 말인지 알겠지?
so everybody got to go in for a rebound.
뺏기면 안 돼. 어, 턴오버 안 되고 스크린 잘 걸어줘야 되고. 가자.
진짜 이기고 싶었는데 제가 점수 차이 많았을 때 진짜 열심히 뛰었는데 아 아직 많이 부족하지만 열심히 해가지고 아직 일 군에서도 좋은 모습 보여드릴 수 있도록 열심히 노력하겠습니다.
아, 좀 많이 아쉬운 것 같아요. 아, 뭐 수비는 열심히 하려고 많이 했고 계속 했는데 공격할 때 조금 많이 아쉬운 것 같아요. 제 공격도 먼저 봤어야 되는데 그게 안 된 게 좀 아쉬운 것 같아요. 오늘 말했던 것처럼 수비는 더 열심히 키우고 공격적인 부분에 좀 더 보완해서 좀 공격적인 면도 많이 보여줘야 될 것 같아요. 기대해주세요. 감사합니다.